삼십육 번은 A라는 점이 있고요. B라는 점이 있어요. 근데 X축 위에 점 P에 대해서 이거 길이 더하기 이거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래. 칠판 보셔야 돼요. 맞아요? 그러면 이럴 때는 제곱이 아니잖아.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한 점을요 대칭 이동해 줄 거야. 그럼 여기 B 다시가 생기고요. 여기는 오, 마이너스 이가 생기지. 그럼 여기 보세요. A부터 B, B 다시까지 최소 거리는 얘잖아. 맞아? 그러면 저요 A부터 B 다시까지의 거리만 구해주시면 돼요. 봐봐, X축 위를 움직이는 점이라고 했으니까 P의 위치가 특정되어 있지 않는 거야. P의 좌표를 구하라고 하지도 않았잖아. 그러면 최단 거리. 맞아, 최단 거리는 직선 거리잖아요. 그래서 대칭 이동해 주신 다음에 A, B 다시의 거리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오에서 일을 빼래요. 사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서 사를 빼래요. 플러스 마이너스 육의 전체 제곱. 계산하시면 삼십육 플러스 십육이니까 얼마? 오십인가요? 루트 오십이 찾아주시면 되겠죠. 다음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칠 콤마 일이지. 여기 A가요 칠 콤마 일이야. B가요 일 콤마 칠입니다. 그럼 이거의 최단 거리야. 그럼 하나를 Y축 위에 점 P래. 그럼 이 점이 특정되지 않았잖아. 그럼 하나를 대칭 이동하세요. 그럼 얘가 X축으로 대칭 이동하니까 마이너스 일 콤마 칠 이렇게 되겠죠. 그럼 최단 거리는요 어떻게 되시면 되냐? 잉. 이 거리입니다. 그럼 봐봐. 어쨌든 X축 위에 점이 있잖아. 그럼 점 P를 구하랬어? 아니지. 그럼 나는 그냥 요거 거리 구하시면 돼요. 그럼 루트 칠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면 팔의 제곱, 일에서 이거 빼면 플러스 마이너스 육의 전체 제곱 계산하시면 되겠죠. 그 그림과 같이요. A 마을에서 강 한 변에 어느 한 지, 야, 여기가 강 한, 강 한 변이야. 어느 지점, 여기가 X축이, X축이라고 생각해도 되잖아. 맞아? 거쳐서 B마을을 연결하는 도로래 최단거리야. 최단거리는 직선거리여야 되겠지. 그래서 얘를요, 봐봐. 여기를 요만큼 이동시키는 거야. 아이고. 그럼 B가 B 다시가 되겠지. 그럼 여기에 좌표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자, 봐봐. 여기를요, 제가 영 콤마 영이라고 놔둘게요. 그럼 여기가 얼마야? 영 콤마 사가 되겠지. 봐봐. 그럼 여기가 팔 콤마 이였다? 근데 X축 대칭했잖아. 그럼 얼마야? 팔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되시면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 최단거리는요, 이렇게 생겼어요. 직선거리죠. 맞아? 그러면 여기가 P가 되는 거야. 근데 여기가 P나 여기나 P나 지금 이 문제에서 나한테 중요한 게 아닌 거야. 나는 이 빨간색 길이가 궁금한 거죠. 최단거리. 맞나요? 가장 짧게 만들 수 있는 도로의 길이만 나의 질문이었던 거야. 그럼 여기 A, A부터 B-까지 길이를 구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루트 팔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육의 전체 제곱 하시면 될 겁니다. 맞나요?
그럼 이거 십인가? 맞나요? 이렇게 가시 보십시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삼십구 번 보세요. 봐봐. 야, A, B, Q 이거의 최단 거리를 구하래. 근데 봐봐. Q는요 그냥 Y축 위에만 있으면 돼. 맞아? P도요 그냥 X축 위에만 있으면 돼. 그럼 대칭 이동시켜. 그럼 여기가 B 다시가 되고요. 맞아? 이 마이너스 일 되지. 여기 대칭 이동시켜. 그럼 여기가 얼마야? A 다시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 이가 되지. 그럼 최단 거리는 봐봐. 여기부터 요 점부터 어디까지? 여기지. Q가 여기 있고 P가 여기 있잖아. 맞아? 어쨌든 X축, Y축 위에 점 하나씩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A 다시 B 다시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구해보자. 루트 어떻게 돼요? 이에서 이걸 빼면 삼의 제곱. 이거에서 이거 빼면 플러스 마삼의 제곱 되시면 되겠죠. 맞아? 그럼 답 나오시겠지? 직, 답. 여기를 보세요. 봐봐. 여기도 에이피, 비피의 최소값이래. 근데 어디 위를 움직여? Y는 이를 움직여. 그러면 점 하나를 진호야 대칭 이동시켜야 되는 거야. 뭐에 대해서? Y는 이에 대해서. 그럼 봐봐. A라는 점을요. 봐봐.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야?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사지. 근데요. 여기랑 여기 길이 같잖아. 그러면 Y는 이에 대해서 대칭 이동시켰다면 얘는 여기 오겠지. 맞아요? 그럼 A라는 점의 좌표는 일, 영이 되겠죠. 그럼 이제 나 뭐 구해야 돼, 얘들아? 최단거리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A, A, 이거, 이렇게 생긴 최단거리를 찾아야 되는 거잖아. 그 이거의 최단거리는 이거의 직선거리가 되겠죠. 어쨌든 여기 지나잖아. 그럼 여기 길이 구하시면 돼. A 다시 B의 길이를 구하시면 돼. 최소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맞아요? 그러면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의 제곱이니까 루트 십팔인가?
선생님, 근데 그 B를 대칭 이동시킬 수는 없어요.
이거가 괜히 심한 문제가 아니고 괜히 중요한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다들 보셨으면 좋겠어. 양승주?
네?
봐주세요. 봐봐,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라고 했어요.
맞아요.
얘가 의미하는 게 뭐야? 양승주? 이 친구가 의미하는 게 뭐야? 칠판 보세요.
거리 거리.
뭐랑 뭐 사이의 거리예요?
삼 마이너스 일 그리고 육, 삼.
하고 틀렸죠?
왜요? 아,
봐봐요. 얘는요 삼, 마이너스 일 하고요. 맞아요? x, y 사이의 거리입니다.
아, 저 다음 거 얘기한 거예요. 그건 기본.
얘는요, 제가 그러니까 서, 수업을 잘 들으셔야죠. 얘는요, x, y랑요, 육, 뭐 사이 거리예요?
삼.
삼 사이 거리입니다. 그럼 봐봐, 좌표 평면으로 나타내실 수 있는 거야. 봐봐, 이거 좌표 평면으로 접근하면 쉽습니다. 삼, 마이너스 일은 여기 있겠지. 그럼 삼, 마이너스 일을요, 제가요 A라고 놔둘게요.
그 다음에요. 육, 삼입니다. 육, 삼은요. 대충 여기 있겠죠. 그럼 봐봐. x, y는 여기 어딘가에 있는 점들이 다 x, y잖아. 그치? 근데 이거 최소값 구하래. 그럼 얘는요. 봐봐. 여기 B라는 점하고 A라는 점 사이에 직선을 구했어. 맞아? 최단거리야. 그럼 이 점 P라는 x, y가요. 여기 위에 어딘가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진호야? 그치? 에이비 직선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지. 맞아요? 에이비 직선 위에 있잖아. 그쵸? 그래서 결국에 나는 뭘 구하면 돼? A랑 B 사이의 거리를 그냥 구해주시면 돼요. 얘에서 얘 빼면 얼마? 삼의 제곱. 얘에서 얘 빼면 얼마예요? 사의 제곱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얼마? 오. 바로 나오시겠죠?